오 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그려줘.
오케이 오케이.
아, 오케이.
우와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삼, 이, 일, 제로.
오.
와우.
어, 오 분 지났는데.
오케이, 됐어.
진짜 이거는 예술이야.
너야.
와.
와, 잠깐만. 이거 이거 조금.
아, 아니.
아.
진짜 잘 그렸다.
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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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역시 텐 소스.
오이.
포도주스도 잘 만들고 그림도 잘해.
와, 근데 이건 진짜 잘 그렸다.
근데 여기에 하나만 문제점을 찾자면 조니 스펠링을 틀렸다가
뭐 뭐 뭐. 아니, 했어요. 그거는 좀 아, 포인트 포인트야 포인트야 포인트.
틀렸다가 고친 거 같은데? 틀렸다가 고친 거 아니지?
아, 요, 요즘 아트야. 좀 안 맞는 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이제 다 봤으니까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그림을 한번 고르겠어.
네.
아니, 나잖아.
두 개 골라도 돼요? 나는 이번에는 다 버려도 되는데 두 개는 못 버리겠어.
오호. 뭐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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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.
이 등은
예!
이따가 그려준 거고.
아, 뭐야, 내 것도 괜찮은데.
아, 나 일 등, 일 등이니까.
아, 일 등은 땡.
역시 역시. 역시 매력 있어.
이 두 개는 진짜 너무 잘 그려줬어.
아허.
나와 아. 쿵짝이 잘 맞는 것 같아.
오케이, 앞으로 나가보자.
예.
앞으로 가자.
옆 옆으로?
해.
나 나 나 나 이거 나 이거.
이거 예쁜 거.
그렇지.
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언박싱 해보도록
하나, 둘, 셋.
뭐야 이거?
와, 할 수 있어 근데?
어, 어.
근데 아, 근데 텐 형이 하체가 다 부져가지고 괜찮을 수도
야, 무릎 무릎 조심.
Let's go.
있어.
한 바퀴.
늘.
와. 와. 세레나데가.
벌써 귀여워.
귀엽게 애교.
아, 귀여워.
아, 그러면 지금 잡을 때 좀 옆에 가 있어. 하지만 애교를 한번 해줄게요.
큰일 났어. 아.
아, 아,
아, 잠깐. 좀 더 귀엽게.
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귀여워.
자존감이라는 게.
큐피 파크!
Oh my God!
귀여워.
어, 좋아.
오케이.
오케이. 질문.
어? 어.